하나님 감사합니다. 9월의 마지막 주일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새로운 계절의 새로운 변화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깊은 뜻이 계셔서 우리를 이곳 보스턴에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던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에서 지구에 정반대인 이곳 보스턴에, 또한 우리가 학업하던 타국 타주에서 하나님 뜻이 계셔서 이곳 보스턴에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뛰어난 사람들이 많고 비싼 물가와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리고 믿음 생활하기가 어려운 이곳 보스턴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나의 능력에 한계가 있고 내가 의족할 것에 한계가 있어서 지금 이 시간에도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라 고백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는 우리 모든 아들과 딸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한 뜻이 계시고 깊은 뜻이 계셔서 이 아들과 딸들을 이곳 보스턴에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유학생으로 부르시고 이민자로 부르시고 또한 이곳에서 비전을 위해서 미래의 장래를 위해서 훈련받게 하시고 새롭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학자의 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부터 한낮까지 밤중에 잠에 들 때까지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받는 아름다운 학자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내일 무엇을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열방 백성 중에 우리의 언어가 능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비전과 생각이 잘 규명하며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고 하였사오니 외롭고 답답한 이 유학생활, 이민생활 속에서 우리가 승리할 때 함께 기뻐하고 우리가 힘들고 낙심할 때 함께 울어주며 격려할 믿음의 동역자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이곳에 미혼인 청년들, 형제 자매들 많습니다. 그들이 청년의 때 이성과 물질과 환경에 유혹받지 않도록 거룩한 형제들, 현숙한 자매들을 만날 수 있는 믿음의 축복, 장래의 축복들이 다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배우자를 바라보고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깨달음과 경건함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 사람들처럼 나만을 위한 것, 내 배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큰 비전으로 내가 하나님 안에서 우뚝 서고 나의 가정이, 미래의 가정이, 나의 이웃이, 주변의 친구와 동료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 기쁜 길을 갈 수 있는 영적 지도자, 미래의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곳에서 학업하며 연구하며 연주할 때 물질로 인하여 시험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으로 인하여 도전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천국 창고 열어주셔서 이 아들과 딸들이 필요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을 수 있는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 같은 아버지 건강함으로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고백하는 우리 모든 아들과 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한 사람 한 영혼이라는 것을 믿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언어가 다르고 풍습이 다르고 모든 것이 부족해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으로 기쁨으로 나가는 선교사님들과 그의 가족들과 섬기는 교회와 일꾼들을 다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어제도 인도하시고 오늘도 인도하시고 내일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외형적으로 내면적으로 자립한 교회들도 있고 부직갱이 하나라도 부족한 아버지, 물질과 환경과 사람과 모든 환경이 부족한 열악한 개척교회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그곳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한 존재요 가장 아름다운 존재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그것을 믿고 사역하는 모든 개척교회 목회자들과 사역자들과 가족들과 섬기는 일꾼들 위해, 그리고 내가 있는 곳이 거룩한 땅이라고 생각하며 캠퍼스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평신도 사역자들 위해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메마른 심령으로 오늘 예배 드려온 사람들이 있습니까? 주여, 성령의 단비를 그들 마음에 내려주셔서 아버지의 미움과 원망과 좌절이 다 사라지고 돌아갈 때는 기쁨과 눈물과 축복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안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그릇된 길로 달려가며 상처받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하나님의 부드러운 손길로 음성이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